안녕하세요. 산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여름날에 힐링하기 좋은 곳 경기도 잣향기푸른숲에 왔습니다. 이곳은 제가 여름이면 힐링 장소로 자주 오는 곳 중 한 곳입니다. 잣향기푸른숲은 여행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매표소 바로 뒤쪽으로 있는 무장애 나눔길 가는 길이 있고요. 그리고 이 도로를 따라서 방문자 센터로 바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쪽 무장애 나눔길을 좋아합니다. 무장애 나눔길 입구입니다. 이곳은 처음부터 끝까지 경사가 거의 없는 데크길로 깔려 있어서 누구나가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무장애 숲은 잣나무 숲 사이에 조성된 데크길을 말하며 길이는 약 500m 정도입니다. 이렇게 잣나무 숲 사이에 데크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무장애 나눔길은 말 그대로 걷는데 전혀 이상이 없다는 뜻입니다. 데크길이 거의 경사가 없이 평탄하게 만들어져 가지고 누구나가 걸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는 빽빽한 숲이 있어 가지고 피톤치드도 빵빵하게 나옵니다. 이곳 잣향기푸른숲의 무장애 나눔길은 양쪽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잣나무가 가득입니다. 그래서 걷는 내내 기분 좋은 잣향기가 머리를 맑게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무장애 나눔길을 걷고 있는데 새소리도 들리고 나무에서 기분 좋은 향기도 뿜어내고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쉴 곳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휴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장애 나눔길 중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잣나무 숲을 돌고 돌아 이렇게 꾸불꾸불 데크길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 힐링 여행지로 좋은 경기도 가평 잣향기푸른숲 무장애 나눔길 꼭대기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곳을 오늘 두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무장애 나눔길에서 올라오면 이렇게 잣향기 피톤치드길과 연결됩니다. 이쪽으로 가면 피톤치드길이 있습니다. 임도길이라 평탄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이쪽 산길은 서리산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명상 데크가 중간중간 있는데 명상 데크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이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현재 배터리가 20% 남아 있습니다. <laughs> 중간에 영상을 찍다가 끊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잣향기푸른숲은 매표소 입구부터 이렇게 잣나무 숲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둘러싸여 있습니다. 사방댐이 있는 꼭대기까지 이렇게 잣나무 밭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는 이렇게 쉬면서 명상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가지고 무더운 여름날에 와서도 충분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힐링을 할 수도 있는 곳입니다.
지금 잣나무 숲에서는 새소리가 가득이고 나무에서 은은하게 향기를 뿜어내는데 상당히 기분 좋은 향기입니다. 잣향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텐데요. 지금 이곳은 잣향기가 내 깊숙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2024년 여름 여행지로 여러분들은 어디를 생각하고 계시는지요? 저는 이곳 잣향기푸른숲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잣향기푸른숲에 오면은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계단길도 걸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산길로도 걸을 수 있으며 이렇게 임도길 따라서 여행을 즐기셔도 됩니다. 특히 이곳은 아이들과 함께 여행을 오면은 무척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의 정신건강에 정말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잣향기푸른숲 꼭대기에 있는 사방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사방댐 주변으로 봄날이면 수달래가 예쁘게 피어나는 곳입니다. 이제 이곳 사방댐을 끝으로 잣향기푸른숲 여행을 마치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잣향기푸른숲 힐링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누구나가 잠시 쉬었다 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힐링센터를 마지막으로 저도 이제 서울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